입춘 한파라는 말이 실감나는 요즘입니다. 절기상 봄이 시작됐지만 기록적인 한파가 이어지는데요. 천이백 도가 넘는 열기로 강추위를 녹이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화재 현장 이곳에서 만나봤습니다.
천이백 도가 넘는 화덕의 불길. 뭉툭한 쇠는 뻘겋게 달궈지고 두드리고 또 두드려 각종 도구로 태어납니다. 지난 육십 년 세월 화덕을 지키고 있는 대장장이 최용진 씨.
낫을 만드는데 낫도 이게 형태가 여러 가지요. 그래서 변형도 여러 가지지만은 또 요구하는 조건이 많아요. 그러면 그분들 그 마음에 들게끔 만들어 드려야 돼요.
낫과 호미, 칼과 가위 등 그가 만드는 농기구와 생활용품만 해도 오십 종이 넘습니다. 각 지역의 특색 있는 도구들이 그의 손끝에서 태어납니다.
이북 호미라고 호미가 희한하게 생겼더라고. 바지락 캘 때 요렇게 하고 뜨는 게 요렇게. 그리고 밭도 메고. 이게 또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그 저기 농기구더라고.
대량 생산에 밀려 대장간이 하나둘 문을 닫았지만 그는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큰 거. 한 손으로 떼는 거? 두 개요?
어, 뭐 이런 것도 벌어지나요?
그럼 다 돼요.
대장간은 수십 년 이곳을 직접 찾는 단골 손님은 물론 택배로 수리를 부탁하는 손님까지 다양합니다.
너무 좋지요. 옛날 정취도 느끼면서 이렇게 좀 투박하고 뭐 시중에 마트에 가면 뭐 칼 많지요. 그렇지만은 항상 여기 와서 이렇게 장구경도 하고 <laughs> 더불어 더불어.
육십 년 한길을 걸어온 대장간의 뜨거운 불길이 추운 겨울을 녹이며 더욱 붉게 타오르는 이유입니다.
지금도 불 앞에 서는 게 제일 즐거워. 이 전통을 이어나가는 것도 즐겁고 또 이 전통을 내가 갖고 있다는 게 참 자부심이 뿌듯하죠. 힘이 있는 동안 꺼지지 않도록 열심히 지켜나갈 겁니다.
꽁꽁 얼어붙은 한파 속에서도 열기를 내뿜는 또 다른 현장, 진천 참숯 공장입니다.
야, 좋다.
숯이 잘 나오네.
좋다, 이거.
숯가마의 뜨거운 불길은 대를 이어서도 꺼지지 않고 있습니다.
한 사십, 한 오, 육 년 되는데 제가 한 이 대째 하고 있어요. 제가 이십육 년째 하고 있어요. 숯에 다시 두 번을 구운 그 수식 때문에 단단하고 화력이 너무 좋아요.
가마에서 일주일 불문을 열어 다시 한번 온도를 올리는 백탄은 두 번을 구워 탄생합니다. 숯을 굽는 정교한 기술은 아버지의 아들, 그 아들의 아들로 이어졌습니다.
중학교 때는 어린 마음에 아버지가 하는 거 보면은 되게 잘하시고 멋있어 보이니까 그때는 하고 싶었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계속 남아 있어서 가진, 그래서 커서도 그런 마음을 가진 것 같아요. 제가.
팔 톤의 참나무를 차곡차곡 쌓아 가마를 채우고 또다시 불을 뗄 준비를 하는 아버지와 아들. 이십 대의 아들은 아직은 서툴지만 아버지의 열정을 닮아가는 중입니다.
아버지가 쌓을 때가 더 <laughs> 확실히 잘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직 따라가려면 멀었죠.
가마의 열기가 은근해지면 한겨울 몸을 녹이고 땀을 낼 수 있는 숯가마 찜질방을 찾아 손님들이 방문합니다.
불을 떼서 하는 게 아니라 그 떼고 나간 그 열기로 나간다는 게 되게 신기하고.
눈 오고 할 때 그리고 기온이 영하로 다 떨어지면 여기서 이렇게 막 땀나고 밖에 나가면 개운하면서 그 상쾌함이 있어요, 여기는.
고된 작업에 하나둘 사라지고 있는 숯공장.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가 지켜온 숯가마가 오랫동안 활활 타오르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숯가마의 불이 꺼지지 않는 것처럼 다 같이 노력해서 다시 화에 타오를 수 있는 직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붉게 타오르는 뜨거운 불길과 수십 년 대를 이은 장인 정신이 한겨울 강추위를 녹여주고 있습니다.